그럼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비드나우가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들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실제 입찰 업무를 하는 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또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지 좀 깊이 있게 파악해 보는 겁니다. 자, 다른 플랫폼과 어떻게 다른지 명확히 설명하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기존 플랫폼들은 주로 정보 제공 아니면 낙찰 컨설팅, 여기에 그쳤다면 비드나우는 원가 분석, 견적 관리, 공고 등록까지 넓은 범위를 다루네요. 훨씬 더 나아가서 비용 분석, 견적 관리, 심지어 공고 게시까지 다룹니다. 그리고 특히 비용 분석과 견적 관리가 플랫폼 내에서 직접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 가장 큰 차별점으로 보입니다.
맞아요. 예를 들어 원가 분석만 봐도 그래요. 그전에는 이게 상당히 비싼 전문 프로그램을 따로 샀거나 아니면 전문가 컨설팅을 받아야 했거든요. 하지만 비드나우는 이 기능을 플랫폼 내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공공사 비용 산정 기준이 되는 품셈 데이터를 자동으로 끌어와서 원가를 계산하고 실시간으로 조정까지 된다는 점을 내세우고 있어요. 견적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파트너를 쫓아다니고 문서를 수집하고 그 모든 번거로움을 처리하는 대신 비드나우는 이를 간소화했어요. 게다가 견적 시뮬레이션까지 가능합니다. 이건 확실히 신선하고 새로운 접근 방식입니다.